안녕하세요, 배민쁘락찌입니다. 뿌하. 네, 오늘은 칠십삼 건 탔고요. 이십팔만 구천 원에 자사품호 더하면 삼십육만 이천 원이네요. 음, 키로수는 이건가요? 아, 어제 이팔구공팔 킬로였고요. 아, 오늘 이구일공칠입니다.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 음, 오늘도 커뮤니티에는 뭐 기술이네 아니네, 뭐 노하우네 아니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사실 뭐 기술로 인정받고 안 하고 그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배달을 대하는 자세죠. 자기 직업인데 본업이잖아요. 뭐 물론 투잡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자기 신분이잖아요. 하나의 신분? 그거를 굳이 무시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분들이 콜을 잘 못하십니다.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안 해봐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남들도 자기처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매일 하는 얘기가 신호위반 얘기밖에 없어요. 그죠? 뭐 오늘 신고하겠다고 뭐 이러는데 신고하세요. 뭐 당당합니다. 뭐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지역 사람도 아니더만 뭐 말하는 것 중에 우리 지역에 일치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신고 꼭 하십시오. 신고 꼭 하시고, 어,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이게 이십삼 년도인데 그때는 이제 일반 배민밖에 없었죠. 그때 진짜 좀, 좀 지독하게 콜을 타던 시기였어요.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 그때 보시면 이렇게 구십삼 건 이백일 킬로미터, 어, 팔십일 건 백팔십이 킬로미터, 음, 여기도 팔십일 건 백칠십이 킬로미터, 여기 뭐 팔십 건 이백이 킬로미터, 여기는 팔십이 건 이백팔 킬로미터, 뭐 이렇게 콜을 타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 지금 이제 저를 욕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일반 타시는 분들이 저를 많이 욕을 하시는데, 그분들 지금 일반 타시는데 이렇게 못 하잖아요. 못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어떻게 탈 줄 몰라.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형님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그 영상을 한번 제작하겠다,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올리겠다. 그래서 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는 못하지만 조금씩 쓰고 있어요. 메모를 조금씩 하고 있고, 그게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지면 그때는 본격적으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좀만 기다려 주시고, 어, 어차피 내용 자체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 사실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뭐 기술이라고 인정받기가 힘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거라면 뭐 그것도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뭐 근데 굳이 인정 안 해주셔도 되고, 어차피 그런 거 올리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도 어차피 다 봐.
악플 달고 싶어가지고 <laughs> 씨발 손가락이 막 근질근질해가지고 욕하러 오거든. 그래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분들은 이렇게 절대 못해요. 이 하루에 이거, 이거 아시죠? 픽업거리 하나도 포함 안 된 거. 배달 거리만 이백 킬로미터씩 타면 픽업거리까지 합치면은 아무리 적게 잡아도 이백칠십 킬로미터에서 많이 나오면 이백구십 킬로미터까지 나오거든요. 그렇게 콜을 안 타봤으니 뭐 할 말이 있겠나. 솔직한 심정은 그렇습니다. 어쨌든 음, 이 제 영상이 모든 분들에게 유익하지는 않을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화딱지가 날 거고 누군가에게는 뭐 자극이 될 수는 있는데 사실상 많은 분들이 자극을 받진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건 아니야. 근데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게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배달판에는 열심히 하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 그 사람들만 이제 자극이 되는 거야. 나머지 뭐 팔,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는 화딱지가 나겠죠. 그런 사람들은 화딱지 좀 나도 돼. 더 긁어야 돼, 씨발 배달 접게. 그 사람들이 접어야 우리의 처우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음, 얼마 전에 그러니까 이렇게 커뮤니티 활동을 좀 하다 보면 가끔씩 이렇게 쪽지도 받고 뭐 가끔 통화도 한 번씩 해요. 이제 근데 모든 분들이 다 성과를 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적어도 의지를 갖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은 다 대부분 고맙다고 인사를 해, 하셨어요. 한 분 정도만 인사를 못 받은 것 같아요. 그분한테 인사를 못 받. 누군지 기억은 안 나는데 기다렸는데 딱히 피드백이 없으셨어요. 근데 음, 가장 최근에 이제 저희 지사에 온 동생 얘기는 한번 해드렸죠. 뭐 어디 지방에 있다가 거기서 잘 안 풀려가지고 제 글 보고 아 다시 한번 배달 한번 해보자, 내 이 형 반만큼만 해보자 했는데 지금 저보다 잘 탄다고 했던 동생 있잖아요. 그런 동생도 있고, 예전에 커뮤니티에서 이제 지방에 계시는데 자기가 이렇게 타고 있는데 이게 맞냐, 그래서 잘못됐다, 뭐 그런 부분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삼 일 정도를 쪽지를 주고받았어요. 이제 첫날 한 거 피드백 해주고, 둘째 날 한 거 피드백 해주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그 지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아예 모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려도 그분이 고맙다 그랬어요. 진짜 자기 이제 한시름 났다고, 진짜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 나머 저를 욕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기본적인 걸 안 해서 그래. 기본적인 것도. 그리고 그 기본적인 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 격차가 얼마나 큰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픽업지를 걸어가는, 이렇게 좀 많이 걸어 들어가야 되는 뭐 밀집 상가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큰 빌딩 안에 있는 뭐 푸드코트나 아니면 뭐 백화점 이런 데 가면 이게 그냥 어슬렁어슬렁 걸어가면 진짜 시간 오래 걸려요. 재수없으면 십 분도 걸려. 타임스퀘어 이런 데 지하하고 뭐 사 층 이런 데 걸리잖아요. 그러면 어슬렁어슬렁 걸어가면 십 분 넘게 걸립니다.
근데 그런 차이를 몰라요. 왜? 안 뛰어봐서 몰라. 뛰어봤어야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아는데 그냥 아 씨발, 아니 그분들을 모를 수밖에 없겠다. 타임스케일 아예 안 갈 거야 아마. 아예 안 갈 건데 굳이 그런 게 아니더라도 그런 대형 백화점이 아니더라도 푸드코트 이런 데도 분명히 뛰고 걷는 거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런 걸 몰라요. 절대 몰라. 안 뛰어봐서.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그런 이제 영상을 들어보시면 진짜 특별한 게 없어서 뭐지 싶을 수도 있는데 진짜 기본적인 거지만 그 기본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정리 중이고요. 계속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적어 나가고 있거든요. 물론 뭐 제가 뭐 전국에서 배달을 제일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상위 일, 이 퍼센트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 부분을 통해서 도움 받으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열린 마음으로 봐야 돼. 그러니까 어, 저에 대한 신뢰를 어느 정도 갖고 봐야 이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 이 개새끼 뭐라 떠드나 한번 보자 이러면서 막 씨발 막 악플 달라고 막 이지랄하고 있으면 진짜 아무 말도 안 들어. 아무 말도. 콩으로 메주 쓴다 그래도 안 믿어. 진짜로. 그런 사람들이라. 근데 그 형들을 빨리 그만두게 해야 돼. 더 긁어야 돼. <laughs> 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이제 갑자기 추워졌어요. 갑자기 추워졌는데 아 그래도 야간에 콜이 없어요. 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수능 여파가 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이제 이틀만 버티면 수능입니다. 수능. 음, 수능 때 돈 많이 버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아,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행배합시다. 뿌빠.